아, 교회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우리 교재 육십삼 과 마르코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이 절, 아, 이 내용으로 우리가 영적 수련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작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희도 예수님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보고 세상을 바라볼 줄 알도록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저희도 하느님 아버지께 자녀다운 순종을 할 줄 알도록 하느님의 뜻을 식별할 줄 알게 해주십시오. 저희도 예수님과 한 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마르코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이 절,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제자들은 달아나는 대목입니다. 그러자 곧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유다가 다가왔다. 그와 함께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과 원로들이 보낸 무리도 칼과 몽둥이를 들고 왔다. 그분을 팔아 넘길 자는 내가 입맞추는 이가 바로 그 사람이니 그를 붙잡아 잘 끌고 가시오 하고 그들에게 미리 신호를 일러두었다. 그가 와서 곧바로 예수님께 다가가 스승님 하고 나서 입을 맞추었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께 손을 대어 그분을 붙잡았다. 그때 곁에 서 있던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사제의 종을 내리쳐 그의 귀를 잘라버렸다. 예수님께서 나서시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강도라도 잡을 듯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를 잡으러 나왔단 말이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지만 너희는 나를 붙잡지 않았다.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일이 된 것이다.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났다. 어떤 젊은이가 알몸에 아마포만 두른 채 그분을 따라갔다. 사람들이 그를 붙잡자 그는 아마포를 버리고 알몸으로 달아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하던 대로 이 본문을 손으로 쓰는 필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본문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실 때 제자들의 배신과 유다교 지도자들의 폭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붙잡혀서 예고하신 대로 수난의 길에 들어서십니다. 예수님의 한 제자는 폭력으로 대항하고 예수님은 폭력을 거부하십니다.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났습니다. 십사 장 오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젊은이는 알몸으로 도망쳤습니다. 예수님만 홀로 남겨집니다. 예, 되새김에 있어서 먼저 관찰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런 가운데 사전 모의를 하고 온 유다가 예수님을 체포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비폭력을 끝까지 주장한 예수님과 달리 한 제자와 수석사제가 보낸 사람들은 철저한 사전 모의와 함께 폭력으로 대결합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고 말씀하고 계신 가운데 예수님에 대한 모의와 폭력이 강력하게 다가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수님에 대한 부정과 거부를 하고 있는 모습을 찾아봅시다. 오늘날 예수님의 생생한 가르침을 전하는 참 교회와 교회 밖에 있는 선의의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그 반대로 폭력과 거짓과 기만으로 생명을 부정하고 파괴하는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습니까? 한번 네, 살펴보십시오. 네, 식별에 있어서 예수님은 변함없는 가르침을 주시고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수난의 길에 들어서십니다. 유다는 결정적으로 예수님을 팔아넘겼고 다른 제자들은 스승을 팽개치고 도망갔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하수인들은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느님에 대한 신뢰심으로 변함없이 교회 안에서 하느님의 길을 가겠습니까? 아니면 그 제자들처럼 또는 그 하수인들처럼 예수님을 버리고 배반하고 폭력의 길을 가겠습니까? 현재와 과거의 구체적인 나의 생활에서 판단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모르면서 다른 사람들의 부추김으로 예수님과 교회를 부정하지는 않았습니까? 사회의 매스컴이나 대중을 따라서 인간의 존엄성을 무시하고 파괴하는데 동조하지 않았었습니까? 예, 잘 식별해 보십시오. 실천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폭력을 거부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느님 아버지에 대한 깊은 신뢰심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일이 된 것이다. 십사 장 사십구 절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들을 많이 당합니다. 분노가 치밀고 여러 형태의 폭력을 휘두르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세상을 사는 것이 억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에 대한 깊은 믿음으로 희망을 간직한 채 꿋꿋하십니다. 우리도 억울해하고 분노하고 복수하고 폭력을 휘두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그 모든 것을 포기할 적극적인 이유가 바로 하느님에 대한 희망 때문입니다. 내가 겪었고 또 겪고 있는 억울한 일들 때문에 생기는 분노와 폭력의 유혹은 어떤 것입니까? 나도 예수님과 하나 된 사람으로서 하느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과 희망으로 그 분노와 폭력의 유혹을 뿌리치겠다는 결심을 해보십시오. 방금 전 겟세마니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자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제자들은 수난의 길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도망가고 맙니다. 우리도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함으로써 수난의 길에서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구체적으로 해보십시오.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영적 작업이 시작되었는데 수난에 들어와서 우리 작업이 더 힘듭니다. 그러나 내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내용을 가지고 어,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 앞에서 자신을 또 세상을 들여다보는 기도하는 시간을 잘 가져보십시오. 그리고 먼저 기도를 편안한 마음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요약해서 아주 간단하게라도 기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네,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